예, 고정이 오백오 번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평행한 두 직선 엘원, 엘투 위에 열한 개의 점 A, B, C, K까지요. 자, 있고요. 두 직선 엘원과 엘투 사이 거리가 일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요 거리가 일이라는 거야. <clears throat> 그 다음 한 직선 위에 이웃한 두 점 사이 거리는 모두 일, 음, 칸 일, 여기 일인 일이라는 거죠. 자, 두 직선 엘원, 엘투에서 각각 두 개씩의 점을 선택해서 총 네 개의 곡점으로 만들 수 있는 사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. 대신에 넓이가 삼이 되는 사각형의 개수, 이렇게 물어봤어요. 자, 일단은 이 도형이 나중에 이제 어떤 도형으로 만들어지냐면 사다리꼴이 되겠죠. 사다리꼴요. 자, 윗변의 길이를 아랫변의 길이, 자, 이렇게 되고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인데, 자, 높이는 다 일이에요 지금. 맞죠? 그리고 윗변 길이를 A로 해봅시다. 아랫변 길이를 B로 해봅시다. 높이는 일이고요. 나누기 일을 한 게 넓이가 삼이 나와라. 따라서 윗변 더하기 아랫변, 이게 길이 합한 게 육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될 수 있겠지. 자, 윗변 길이가 최대 어디까지 가요? 아, 윗변 길이 일로 해볼까? 일. 그럼 얘가 아랫변의 길이가 오가 돼야 되죠. 그죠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가 되면 사가 돼야 되고, 삼이 되면 삼이 돼야 되고, 사가 되면 이, 최대 사까지 가잖아, 윗변 길이는. 그지? 자, 요렇게 될 수 있는 케이스를 지금부터 찾아볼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윗변 길이가 일인 경우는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네 개죠. 네 개. 아랫변 길이가 오가 되는 경우는 요게 한 가지밖에 없죠. 이 전체 길이가 오잖아요. 그죠? 자, 됐고요. 자, 지워버릴게요, 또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윗변 길이가 이가 되는 경우. 자, 이가 된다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되고, 세 가지. 사가 되는 경우는 하나, 둘, 두 개죠. 그죠? 아랫변 길이가 사가 되는 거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윗변 길이가 삼이 되는 경우는 하나, 둘, 그제? 둘이네, 그제? 입니다. 아이고, 잘 안 보이네요, 이거. 두 개입니다. 그 다음에 아랫변의 길이가 삼이 되는 경우는 하나, 둘, 세 개다, 그죠? 세 개예요. 자, 그 다음에 좀 다 지워볼까요?
<clears throat> 윗변 길이가 사가 되는 경우는 한 가지죠. 이 길이가 사입니다. 한 가지. 이가 되는 거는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겠지. 네 가지. 그래서 요거 네 가지, 여섯 가지, 여섯 가지, 네 가지 총 합하니까 몇 가지? 스물 가지가 되겠습니다.